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팔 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영혼이 떠난 얼마 후 날이 저물어갈 무렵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합니다. 빌라도가 허락했고 그는 시신을 가져다가 정성스럽게 세마포로 쌉니다. 개인적으로 마련해둔 새 무덤에 시신을 안장하고 돌문을 닫아 장례를 마칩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빌라도를 찾아 예수님의 무덤에 경비를 요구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가 부활했다고 거짓 선동할 것을 염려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부터 육십일 절 예수님의 장례, 아리마대 사람 요셉, 예수님의 시신을 받아 장례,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 육십이 절부터 육십육 절 무덤 경비, 예수님의 부활을 염려하는 종교 지도자들, 무덤을 경비할 것을 요구, 빌라도의 명령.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칠 절부터 육십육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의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본 단락 전반부는 마가복음 이야기를 축소해 보고합니다. 인물의 태도와 관점에 약간의 수정이 가해집니다. 후반부 경비병 관련 기사는 마태만이 언급합니다. 이야기적 객관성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 다른 세 복음서와의 비교 대조를 통한 논리의 재구성을 필요로 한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 시신 탈취에 대한 거짓 소문의 출처가 종교 지도자들로 명시되는데 이 소문이 예수님의 죽음 직후부터 등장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태가 이 이야기를 소개하는 까닭은 일 세기 중후반에도 이런 소문이 여전히 잔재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장사되다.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수습하기로 합니다. 그가 누구인지 마태복음은 그간 아무 정보도 주지 않습니다. 예수님도 모르고 제자들도 모르는 참 제자들을 하나님은 만들고 계셨습니다. 먼저 된 자들이 도망한 자리에 나중 된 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는 산헤드린 의원이었습니다. 신분을 이용하여 반역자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올 수 있었으며 자신의 재력을 사용하여 예수님을 자기 묘실에 장사하였습니다. 말로 신앙을 장담했던 제자들은 온데간데 없는데 아무 말도 없이 따르던 요셉은 실천이 필요할 때가 오자 자신과 예수님의 관계를 숨기지 않고 드러냈으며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하여 해야 할 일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여인들이 증인이 되다. 제자들은 부인하고 배신하고 도망했지만 여인들은 예수님의 죽음의 자리뿐만 아니라 장사 지낼 때까지도 함께하여 증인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이 되는 영광도 주실 것입니다. 한 번도 언급된 적이 없지만 항상 예수님을 따랐던 한결같은 성실함에 대한 하나님이 주시는 보상이고 특권입니다. 더 많이 배웠고 들었고 권능을 받은 제자들이 아니라 드러나지 않는 섬김과 희생으로 그 나라를 영접한 여인들을 증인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부활을 믿지 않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사흘 만에 부활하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알고 있었지만 믿지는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시신을 훔치고는 예수님이 부활하였다고 거짓 소문을 퍼뜨릴까봐 총독에게 무덤을 지킬 군사들을 요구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해서 시신 도난은 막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부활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갖은 방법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막거나 부정하려고 고안된 궤변과 황당한 가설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한 번도 성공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그의 부활신앙으로 죽음의 위협에 맞서는 교회를 이겨본 적이 없습니다.
성경과 교회의 존재, 부활의 소망과 능력으로 세상과 달리 사는 그리스도인들의 삶 자체가 부활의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며 체험하며 믿으며 앞으로 우리도 하나님 나라에 가서 온전히 살 수 있는 새로운 몸으로 부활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